안녕하세요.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입니다. 지금은 레슨이 일찍 끝나서 지금 박창규 탁구교실의 셀카를 찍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박창규 탁구교실을 한번 볼까요? 자, 여기는 널찍한 1, 2탁 회원님들과 게임을 할 수 있는 곳이죠. 정말 자, 쭉 들어가 보면 자, 사무실에 위치한 옆에는 탈의실이 있습니다. 탈의실은 남녀 공용입니다. 저희 탁구장은 80평 조금 넘는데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회원님들이 운동하시기에는 참 쾌적하고 가장 좋은 것은 지상 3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자, 레슨실을 소개합니다. 자, 저와 함께 열심히 훈련할 수 있는 레슨실. 저의 레슨 방식은 실전 플레이 방식이므로 레슨실이 좀 넓게 이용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옆으로 한번 볼까요? 그 옆으로는 자, 회원님들이 모두 함께 연습할 수 있고 즐겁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총 탁구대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대. 6대가 위치하고 있고요. 현재 회원님들이 100명 가까이 오전 10시부터 오후 12시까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오전반도 활성화가 많이 돼 있어 가지고요. 15분 2회에 10만원씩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주 2회에 20분에 15만원, 그리고 주 2회 20분씩 19만원, 원포인트 30분씩 4만원. 지금 현재 원포인트는 금요일날 2시부터 한 5시까지 예약제로 받고 있습니다. 수원에서도 오시고 있고 뭐 영등포 각 지역에서 저의 개인 레슨을 받으러 특히 서브 앤 리시브를 받으러 많이 오고 있습니다. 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직접 오셔서 저와 상담을 하시면 정말 친절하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제 이름은 박창규고요. 찾아오시는 길은 다들 신대방역으로 착각을 하고 계신데 신대방 삼거리 전철역 7호선 2번 출구로 나오셔서 도보로 쭉 직진하셔서 5분 거리입니다. 쭉 올라오시면 그냥 찾기 쉬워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제가 원래는 레슨을 혼자 거의 75전부터 오후까지 70명을 혼자 가까이 혼자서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.